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덥죠? 오늘은 작년에 묵은 고춧가루가 있어서 햇고춧가루 나오기 전에 고추장 한 근 담아 보려고 하거든요. 초간단입니다. 십 분이면 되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조청 일 점 이 킬로그램 필요합니다. 그리고 커피포트에 물 일 리터 준비해 주세요. 요거 팔팔 끓여 가지고 한 김 빠져나가게 하고 조청하고 소금하고 녹일 겁니다. 고춧가루는 고운 고춧가루를 하셔야 됩니다. 고추장용은 요렇게 만지면 굉장히 보들보들 하거든요. 요거 작년에 묵은 고춧가루인데 보관이 잘 돼 가지고 덩어리가 하나도 없이 굉장히 부드럽게 햇고춧가루 같아요. 고춧가루 보관하는 방법은 최종 화면에 영상 하나 붙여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메주가루 이백오십 그램입니다. 요거 국산 메주가루거든요. 굉장히 구수한 냄새가 나거든요. 국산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골마지 방지용으로 소주 백 밀리리터하고 천일염 소금 이백 그램 필요합니다. 그리고 주방 도구 실리콘 주걱하고 나무 주걱하고 도깨비 방망이 필요합니다. 커피포트에 물 일 리터 펄펄 끓여주세요. 물이 백 도로 펄펄 끓으면 뚜껑을 열고 한 김 식혀줍니다. 조청은 쌀 조청인데요. 쌀 구십팔 퍼센트하고 엿기름 이 퍼센트 들어갔거든요. 엿기름은 효소작용을 하기 때문에 발효를 하기 때문에 엿기름 들어간 조청을 구입해 주세요. 조청에 소금 이백 그램인데요. 다 넣지 말고 조금은 남겨주세요. 각자 기호가 다 다르기 때문에 간을 나중에 보충하시면 되거든요. 펄 끓인 물 일 리터도 다 넣지 말고 약간만 남겨주세요. 나중에 농도 조절을 하면 되거든요. 농도 조절을 조금만 남겨두고 물을 붓고 요걸 다 소금하고 조청을 녹여주세요. 소금하고 조청을 다 녹여서 간을 한번 보세요. 저희는 딱 맞는데 간을 보시고 기호에 맞게끔 소금은 조절하시면 됩니다. 소금하고 조청 녹인 곳에 고춧가루 육백 그램 다 넣어줍니다. 고춧가루 이백오십 그램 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주걱으로 대충 섞어주세요. 도깨비 방망이로 빙 돌리면 덩어리 하나도 없이 고추장이 완성되거든요. 뻑뻑하면 나중에 남겨준 물을 더 넣으셔가지고 농도 조절하시면 됩니다. 잘 섞어주세요.
오, 메주가루 향이 구수합니다. 골마지 방지용 소주 백 밀리리터 넣어줍니다. 잘 섞어주세요. 이때 저어가면서 뻑뻑하다 싶으면은 나중에 또 고춧가루가 퍼지기 때문에 남겨둔 물을 좀 넣어줍니다. 농도는 각자 기호에 맞게 해주세요. 섞어줍니다. 이때 덩어리가 좀 있기 때문에 도깨비 방망이로 빙 돌려주면은 덩어리가 하나도 없이 잘 됩니다. 굉장히 찰지면서도 덩어리 하나도 없이 잘 됐어요. 고추장 만들기 쉽죠? 요거 실온에서 한 반나절 정도 뒀다가 고춧가루가 푹 퍼지고 나면 소독된 항아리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반나절 지나서 고춧가루가 좀 퍼져서 고추장을 소독된 병에 다 넣어주세요. 항아리에 넣어주고요. 남은 고추장 실리콘 주걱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실리콘 주걱으로 싹 이렇게 긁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고춧가루 한 근이면 이 인 가족이면 반년은 먹을 수 있으니까 집에서 건강하게 이렇게 만들어 드세요. 보관 방법은 냉장 보관하시면 되고요. 바로 드셔도 좋습니다. 김치가 냉장고에서 숙성되듯이 고추장도 김치 냉장고에 익힘 기능 해놓으면 자연적으로 발효가 되기 때문에 냉장 보관해 주세요. 자, 부산아지매표 찰진 고추장이 완성입니다. 초간단이죠. 십 분이면 완성되니까 꼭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드세요. 사먹는 고추장은 고춧가루가 십 퍼센트도 안 들었다 그러고 그것도 또 수입산인데다가 중국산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식품 첨가물하고 색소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집에서 직접 건강한 고추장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